안녕하세요. 학점계의 일 타, 오마이학점의 일 타 강사 오마타입니다. 방위산업체 복무 조건? 나도 가능할까? 아, 군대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? 이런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셨다면 지금부터 알짜배기 정보를 드릴게요. 방위산업체 복무 도대체 무엇일까요? 간단히 말하면 군대 대신 국가가 지정한 기업에서 삼 년을 근무하는 제도예요. 즉, 산업기능요원으로 근무하면서 군복무를 대신할 수 있어요. 전공을 살리면서 사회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거죠. 그럼 방위산업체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? 지금부터 이 오마타가 간단하게 요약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병역판정검사에서 일 급에서 삼 급 현역이 나와야 합니다. 두 번째, 병역 지정업체에서 정식 채용을 받고, 세 번째, 가장 중요한 조건은 기술 인력 자격을 갖추는 것. 이 기술 인력 자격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 학점은행제를 통한 방위산업체 지원 응시 자격에 대해 알아볼게요. 산업기사는 사십일 학점, 기사는 백육 학점씩 이수하여 응시 자격을 갖춘다면 시험 응시 후 합격 시 기술 인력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방위산업체 조건에 맞는 자격증 취득이 되었다면 병역 지정업체에 취업 후 병무청 승인을 받으면 방위산업체에서 대체복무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군대를 가지 않고 커리어와 복무, 실무 경험까지 완벽하게 챙기실 수가 있죠. 군대 대신 실무로 복무를 하고 싶으신 분들, 현실적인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? 그 해답은 학점은행제로 자격 조건을 갖추고 대체복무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. 군대는 인생의 짧은 십팔 개월일 수도 있지만 잘만 준비하면 그 시간이 미래 커리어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을 알차게 보셨다면 아래쪽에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다음에도 재미나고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